네.
와, 진짜 도저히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갖고
그렇죠. 쉽지 않죠.
머리가 너무 아파.
안녕하세요, 컴퓨터 제작소입니다. 오늘은 직접 조립하시다가 실패하신 PC를 가지고 손님께서 매장으로 방문을 주셔서 그 PC 재조립하는 과정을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잘못된 부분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재조립을 진행을 할 거고요. 먼저 PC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은 닫아두신 것 같은데 걸쇠를 안 채우시고 닫아서 이렇게 열려있죠. 일단은 후면부터 열어서 한번 볼게요. 기존에 이렇게 하셨고, 팬 전원 연결도 안 되어 있고 선도 정리되어 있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전면 쪽을 보면은 안에 요 부품들 같이 넣어 오신 거는 상관이 없지만, 첫 번째로 CPU 전원선인데 그래픽 카드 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CPU 보조 전원선 안 꽂혀 있고, 그리고 쿨러가 흔들리죠. 쿨러 결착이 제대로 안 되어 있네요. 메인보드 쪽 보셔도 하단부 보면은 나사가 제대로 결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메인보드 지지 볼트도 다시 박아야 돼서 메인보드를 꺼냈다가 다시 장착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파워 나사도 맞지 않는 나사로 박혀 있습니다. 요거는 보통 메인보드나 SSD 조립할 때 사용하는 원형 나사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재조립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메인보드 비닐도 안 떼어져 있네요. 분해를 먼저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픽 카드 먼저 제거를 해주고요. 그래픽 카드 먼저 제거를 해줬고요. 메인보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가 심지어 막혀있네요. PCI 슬롯 하나가 막혀있는 상태입니다. 처음부터 다시 재조립을 할 거고요. 기본 쿨러를 제거해줬고요. SSD부터 제대로 장착되어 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메모리는 제대로 장착이 되어 있었고, SK하이닉스 P41 제품이네요. 스티커 부착이 안 돼 있는 거 보니까 직구 상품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보시면은 2테라짜리 제품이라서 요거는 이따가 고객님 오시면 그 박스에 스티커 챙겨 두시라고 말씀을 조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장착을 해주고, 이게 CPU 메인보드 쪽 핀만 안 휘어 있으면은 문제없이 당일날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개봉. 예. 육안으로 봤을 때는 CPU는 잘 장착을 하신 것 같습니다. 핀 휜 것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CPU 핀이 휘어 있으면 제조사 통해서 또 교환이나 수리를 받아야 돼서 요거 제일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CPU 결착해 주고요. 14400F 모델입니다. 선들부터 좀 다 빼내주겠습니다. 전부 다 다시 해야 합니다. 그래도 나름 이렇게 선 정리를 하려고 했던 그게 보입니다. 파워 나사도 맞는 나사로 교체하겠습니다. 나사가 다 다른 나사로 고정이 되어 있네요. 파워 나사 교체 완료했고요. 이제 메인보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지 볼트도 MATX에 맞게 수정을 해주고요. PCI 슬롯도 추가적으로 열어줍니다. 하드 먼저 장착을 해줬습니다. 위에다 장착하는 이유는 가운데 넣게 되면은 나중에 하드 추가하실 때 가운데 걸 풀고 위쪽으로 하드를 넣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위에다 넣게 되면은 나중에 하드 추가하실 때 아래쪽에만 고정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수고를 조금 덜 해드리려고 위에다 넣습니다.
이렇게 케이블 정리를 종료합니다. 전원선, 보조 전원선, 패널 케이블 따로 정리한 모습입니다. 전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깔끔해졌죠? 이 상태에서 부팅해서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팬, 상단 팬, 전면 팬, LED 모두 잘 들어오고 팬 소음 고정인데 특별하게 소음은 없습니다. 그러면은 케이스는 정상 범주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LED 스위치로 이렇게 on off도 잘 되고요. 상단 포트는 이따가 점검할 때 체크할 겁니다. New CPU install 메시지가 나오는 거 보니 처음 부팅이 된 것 같네요. SSD도 인식이 잘 되었고 바이오스 먼저 한번 들어가 볼게요. SSD랑 기존에 가져오신 하드도 정상 인식됐습니다. 24년 2월 바이오스라서 최신 바이오스로 업데이트를 먼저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바이오스 정상적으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보시면
아, 예, 진짜 도저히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갖고
그렇죠. 쉽지 않죠.
머리가 너무 아파갖고 아, 이건 죽겠는데 갖고 이제 어제 이제 11시 반부터 이제 2시 반까지 혼자 난리를 쳤는데
<laughs> 네. 11시 반부터 2시 반이요.
예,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건 안 되겠다. <laughs> 가야겠다.
잘 하셨어요.
네.
SSD랑 하드도 잘 인식됐고요.
네.
SSD는 되게 좋은 걸로 쓰셨네요.
아, 그거는 사실 제가 좋은지 모르고 제가 산 것도 아니고 그냥 그 받았는데 예.
예. 선생님 근데 요거 SSD 박스 혹시 집에 있으세요?
네네, 있어요.
그 보증 스티커라고 박스에 그 은색으로 스티커 하나가 붙어 있을 거예요.
네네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스티커를 컴퓨터에 부착해 두시거나 꼭 박스를 보관해 주셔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안 붙어 있어가지고 오시면은 말씀드리려고 그거는 했었습니다.
음.
앞으로 한 20분 그 정도 네 걸려요.
아, 진짜 오래 걸리는군요.
예, 재조립이 조립보다 좀 오래 걸려요. 아니, 선생님 뭐라 하는 거 아니고요.
네네.
<laughs> 예, 왜냐하면은 다 분해했다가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이게 또 문제가 그거예요. 그 잘못된 부분을 체크해야 돼요. 그래서 SSD랑, 그러니까 CPU, SSD보다 다 열었다가 다시 한 거예요.
아, 진짜. 아,
SSD도 제껴서 고정하는 게 있거든요.
네.
플라스틱 브라켓처럼. 근데 그것도 안 돼 있어가지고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 지지볼트 넣고, 앞면에 선으로 다 빼두셨었잖아요.
음, 네.
그거 다 다시 뒷면으로 빼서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해요.
아,
예, 사실 뭐
호기심이 부르니 <laughs> 대참사.
조립 공임이 비싸진 않으니까. 근데 사장님처럼 보통은 이제 호기심이랑 그 PC에 대한 관심으로 하시는데,
네네.
한번 해보시면 사실 뭐 여기에 시간을, 예.
네. 해보고 나서 알았어요. 아, 헛짓거리였다.
좋아요.
사실 저거 메인보드 살 때도 저거는 그 뭐지?
네.
그 DDR5인가? 그것만 들어가는 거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DDR4로 사셨었어요?
아, 그게 이제 안 쓰던 게 새 거가 아예 있었어 갖고, 예, 기존에 쓰던 거 그냥 버리고 갈아야겠다 했는데, 어?
네. 아, 예.
왜 안 들어가지? 하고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DDR5만 들어간다 해서 아, 좆됐다.
<laughs> 그쵸.
급하게 DDR5를 샀었어요.
간단하게 몇 가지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보통 드리고 있고요.
네.
요거는 이제 TM5라고 메모리 안정화 테스트예요. 뭐 보통 튜닝 램이나 메모리 오버했을 때 많이 하는데, 근데 뭐 일단은 항상 돌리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요 테스트 끝나고 OCCT GPU 한 바퀴, 그 다음 리얼벤치 한 바퀴, 이렇게 두 바퀴만 돌리고 드릴게요.
네. 네. 예.
예. 근데 사장님은 부품 파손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예, 그래서 <laughs>
손 진짜 바들바들 떨었거든요. 아니, 너무 안 들어가길래 아, 이거를 끼는 게 맞나? <laughs> 이러고.
이게 유튜브에 완전히 동일한 구성이 있으면 조금 쉽게 하실 수가 있는데, 그쵸, 다 조금씩 다르죠.
예, 그니까요. 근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잘하셨습니다.
설명서에 본다고 막 어떻게 하라고 알려주진 않으니까 <laughs> 이건 뭐고 뭐건 뭐다 이것만 알려주지.
<laughs> 그쵸, 그쵸.
그래갖고 혼자 무슨 다 바들바들 떨면서 이거 껴야 되나?
네. 아이고.
이러고.
OCCT 요거 그래픽 테스트만 진행하고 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모니터 포트 여기요? 여기 아니에요.
네네. 네.
여기는 내장 그래픽인데 내장 그래픽 없는 CPU죠.
음.
나머지 포트들을 사용하시면 되고, 파워선 꽂아주시고 켜주시고요.
네.
요것도 안 열어놔주셨었어요.
네.
안 열게 되면은 그 글카가 휘어요. 글카가 휘거나 케이스가 휘거나 둘 중 하나가 휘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네, 요거 봉투에 넣어드릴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공 버릴까요?
네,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바깥으로 나가시면 제가 케이스 빼서 드릴게요. 이렇게 오늘도 완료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